준비는 된 것 같네. 행운을 빌어.
음, 햇빛이 강하지 않아야 할 텐데 말. 차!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다리가 아프구나. 향긋한 피냄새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
새로구나. 다리가 아프네.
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향차! 내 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내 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누군가가 사망했어.
비키거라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아, 내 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향긋한 피냄새로구나.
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
첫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음, 핫! 아! 내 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 손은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다리가 아프구나.
핫! 다리 차!
음, 내 손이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두 번째 금지 구역이야.
향긋한 피냄새로구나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내 손을 온통 피로.
First kill.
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비키거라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Double kill. 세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다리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Triple kill. 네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비키거라. 하! 다리 내 손 온통 피로 물들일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내 손을 온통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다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Quadra kill.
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내가 쉽게 죽을 것 같으냐?
내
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 비키거라. 다 내 손을 온통 피로 물들일 것이다.
Pentakill.
뭐, 이 정도면 수고로울 것도 없었다.